안녕하세요. 성경위드의 노경희 전도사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시편 공부를 하면서 시편 기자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담아 때로는 감사, 또 때로는 탄식하며 올려드렸던 시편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시편 세 번째 시간으로 5권으로 분류한 중에 마지막 4권에서 5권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90편부터 106편까지 4권, 또한 107편부터 150편까지 이어지는 5권까지 오늘 시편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0편부터 150편까지 여러 내용들이 있는데요. 세부적인 내용들을 한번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권 90에서 106편인데요. 90에서 94편은 영원한 거처가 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우주적인 통치를 찬양하는 시인데요. 90편과 91편은 하나님을 거처라고 표현했습니다. 90편에서는 고난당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간구하고 있고요. 91편은 하나님 안에 거하는 자의 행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92편은 악인들의 멸망과 성전 안에 심긴 나무처럼 무성하고 푸른 의인의 번영을 대조하면서 92편은 노래를 하고 있습니다. 93편 성전에 계신 온 세상의 통치자이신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견고하다라고 찬양을 하고 있고요. 94편은 온 세상의 재판관으로 하나님을 묘사하셨습니다. 그래서 온 세상의 재판관이신 여호와께서 악한 권력자들에게 복수해달라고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90에서 94편은 흔들리는 고난 속에서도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여호와, 그 여호와께로 피하는 자만이 안전하다고 하면서 영원한 거처가 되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95편에서 100편을 볼까요? 95편은 창조주이신 여호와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창조주이시며 우리의 왕이신 그 왕께 순종하라는 노래를 하고 있고요. 96편과 97편은 온 만민 그리고 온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 의로운 통치자로서의 여호와를 찬양하는 시편입니다. 97, 99편은요. 의로운 통치를 행하시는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이 세상과 또한 그 이스라엘에게 기쁨과 구원의 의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의로운 통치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100편은 창조주이시며 우리를 인도하시는 목자이시며 왕이신 그 여호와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편에서는 온 세상을 공의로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 바로 우리 여호와시오 하나님이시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101편에서 106편에는 죄악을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과거의 출애굽 은혜를 회상하면서 포로로 잡혀간 왕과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을 구하고 있는 내용들을 담고 있고요. 101편은요. 왕이 인자와 정의로 나라를 다스리는 것을 또 표현하고 있고, 포로로 잡혀간 그 지도자가 시온의 회복을 구하는 102편을 위한 일종의 받침대 회개 기능을 101편이 하고 있습니다. 103편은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인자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고, 104편은 모든 피조물을 은혜로 돌보시는 창조주 하나님을 또한 노래하고 있습니다. 105편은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또 포로기로 접어갔지만 그 이스라엘을 위해서 새로운 용서와 구원을 하나님께 기대하고 있습니다. 106편은 과거 이스라엘이 반역했던 그 역사를 회고하면서 현재의 고통을 토로하면서 자신들을 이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107편에서 110편은요. 하늘보다 높은 주의 인자하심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107편은 106편에 대한 기도의 응답들로 인생들을 온갖 종류의 고통에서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감사의 마음들을 담고 있습니다. 108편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대적 심판을 해주실 것을 간구하는 노래로서 103편과 대칭이 되고 있습니다. 109편은 선을 악으로 갚고 저주하기를 좋아하는 악인의 심판에 대한 간구를 하고 있으면서 역시 102편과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110편은 원수들을 멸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실 그 왕에 대한 축복의 마음들을 담고 있으며 101편과 짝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107편부터 110편은 서로 짝을 이루고 있네요. 107편은 104편과 108편은 103편과 109편은 102편과 110편은 101편과 이렇게 짝을 이루면서 하늘보다도 높은 주의 인자하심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111에서 118편을 볼까요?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분의 말씀에 대한 헌신을 강조하는 내용들이 111편부터 122편에 담겨져 있고요. 또한 113편부터 118편에 그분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114편 1절을 보면요. 출애굽의 상황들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시들도 구원을 해주시고 승리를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이 시편들을 여러 절기에 부르게 됩니다. 예수님은 잡히시기 전날 밤에 유월절 만찬에서 제자들과 함께 이 시편을 부르셨죠. 118편은 예수님의 사역에 많이 인용되기도 하는 시편입니다. 119편에서 한번 말씀을 또 살펴볼까요? 119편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찬양과 헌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 형식으로 고백한 시편입니다. 이 119편은 굉장히 긴 내용들이 담겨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이 주는 복과 유익, 또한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깊이를 말하고 있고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말씀을 지키겠다는 이 시편 기자의 결심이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을 지키지 않는 악인들은 심판을 해달라는 그런 간구들이 또한 담겨져 있습니다. 결국은 이 119편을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만이 행복의 길이요 생명의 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떠하세요? 저도 때론 마음이 복잡하고 힘들고 또 내 마음을 잘 지키기가 어려울 때 말씀을 펼쳐놓고 말씀을 읽기 시작하면 참 신비하게도 그 말씀들이 내 안에 들어오면서 나의 복잡하고 꼬였고 그랬던 생각들이 실타래 풀리듯이 풀리는 그런 경험들을 하게 되곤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완전한 영원한 문제를 해결해주고 우리에게 영원한 평강을 가져다 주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바로 시편 그 119편이 우리가 그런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깊은 맛을 또 알려주는 내용들입니다. 시편 120편부터 134편을 볼까요? 여기에 표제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시편들은 각 절기마다 예루살렘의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들이 이 시편을 노래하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 120편부터 134편은 바로 이렇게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들을 위하여 만든 노래집입니다. 122편과 132편은 성전이 있는 그 예루살렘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 주변에 있는 시편들도 역시 시온과 예루살렘이라는 단어를 언급하게 되죠. 순례자들은 그 시온에 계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합니다. 즉 120편, 123편, 126편, 130편들이 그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고요. 또 감사의 마음, 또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고백하는 마음, 또 서로를 위하여 교훈하는 내용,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형제들을 축복하는 133편, 134편, 이렇게 120편에서 134편에는 여러 감사와 신뢰감과 또 서로를 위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찬양하고 형제자매를 축복하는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35편에서 137편에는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시편 135편에서 137편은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의 부록과 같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35편은 창조와 출애굽의 은혜를 찬양하고 우상과 비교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높으신 분인지를 또 기록하고 있죠. 136편은 예배를 볼 때에 예배 인도자와 회중들이 서로 화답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편이기도 합니다. 135편처럼 창조와 출애굽의 구원의 은혜를 역시 찬양하고 있죠. 137편은 바벨론 포로로 있을 때 그 당시를 기억하면서 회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그 예배의 중심주인 그 예루살렘에 대한 그들의 사랑과 헌신을 이 시편에 담았습니다.
시편 138편과 145편들은 마지막 다윗의 노래들입니다. 그래서 이 138에서 145편의 저자는 모두 다윗이 되겠죠. 피날레를 장식하는 할렐루야 시편들 바로 앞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바벨론에서 귀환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새로운 다윗을 일으키셔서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것을 이 시편에서 노래하고 있습니다. 138편과 139편 그리고 145편에서는 당신의 왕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140에서 144편에는요, 악인들이나 이방인들에 의해서 고통당하는 하나님 나라의 왕의 탄식과 기도들이 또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제 시편의 마지막 부분인 146편에서 150편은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나는 찬양 시편들입니다. 우리가 시편 1편, 2편이 시편 전체의 서론에 해당되는 거라고 말했듯이 이제 146에서 150편은 서론에 대응하는 결론부입니다. 그래서 시편 전체를 하나님에 대한 송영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146편은 포로 생활에서 귀환해서 이제 또한 고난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전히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147편은 예루살렘을 재건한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또 찬양하고 있고요. 148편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을 초청하여서 창조하시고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한 149편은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며 또한 만민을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시편 150편은 모든 피조물과 모든 악기를 동원하여서 할렐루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시편은 아무렇게나 모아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보여주고 우리로 하여금 종말론적인 소망을 갖게 합니다. 성경의 주제가 하나님의 나라라고 했죠. 역시 이 시편에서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에 대한 감사와 찬양의 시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서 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가시는 하나님 나라 역사를 시편을 통하여 보여주고 계십니다.
또한 인간은 실패하지만 하나님은 완전하셔서 완전하신 그의 나라를 이루시고 온 우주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래서 최후의 그 환상들을 시편을 통해서 노래합니다. 그리고 그 고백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지, 하나님과 그의 백성들이 온 땅이 온 만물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고 그분만이 우리를 온전하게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영원한 거처가 되시는 그런 하나님을 이 시편들을 통하여 시편 기자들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도 시편의 기자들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친백성들이 오늘도 되어지는 그런 복된 날들을 기대하면서 시편은 여기에서 마쳐지고요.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과 잠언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시편 공부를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